자, 우리 블루엠텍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블루엠텍 오랜만이네요. 블루엠텍 같은 경우 제가 텔레그램을 통해서 우리 많은 주주 여러분들께 대응 전략 나눠드렸으나 유튜브는 따로 찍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거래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고 많은 주주 여러분들이 이미 이탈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뭐 추가적으로 유튜브를 찍진 않았지만 이제 다시 키는 이유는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전부터 말씀드렸던 충격적인 미친 상승 구간 이제 다시 다가옵니다. 2차 본상승 구간에 대해서 제가 이전부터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지금 보시게 되면 이 블루엠텍 같은 경우 1대2 무상증자를 진행을 하면서 엄청난 폭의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자 뭐냐면은 이 무상증자가 언제 이 신주가 배정이 되냐, 신주가 언제 상장이 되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5월 30일 보이십니까? 5월 30일에 신주가 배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 구간까지는 주가가 쭉 눌릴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정말 중요한 거 나갑니다. 여러분들 사면이라는 종목 혹시 보셨습니까? 사면이라는 종목 제가 누누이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결국에 얘도 1대2 비율의 무상증자를 진행하면서 이러한 변동폭을 가져왔던 종목인데요. 얘 같은 경우 블루엠텍과 다르게 세력들 같은 경우 충분한 매집 기간에 거치지 못했기 때문에 이전과 같은 강한 상승 구간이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전부터 말씀드렸던 블루엠텍 같은 1대2 비율의 무상증자 종목에서 나오는 세력들의 마지막 구간 하락 패턴에서 본상승 구간이 만들어진다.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구간 뭔 소리입니까? 결국엔 권리락일 같은 경우 장대 음봉을 보여주면서 장을 마무리하는 게 일반적이지만 블루엠텍 같은 경우는 양봉을 보여주고 권리락일 이후에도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었습니다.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릴 테지만 결국에는 이 구간이 결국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내용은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그렇죠. 블루엠텍에 들어가 있는 세력들의 힘의 차이가 느껴진다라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혀가 좀 꼬이네요. 자, 세력의 힘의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사면 같은 경우는 강한 힘을 가지고 있지 못한 세력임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2차 파동이 나오면서 본상승 구간이 만들어졌는데 블루엠텍은 얼마나 크게 가겠냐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권리락일 이후에 하락을 했다가 본상승 구간이 만들어지면서 저점 대비해서 얼마나 되는 상승 구간이 만들어졌습니까? 거의 2배가 가까운 상승 구간이 만들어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은 수익을 가져가셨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잘 봐야 되는 게 무상증자 신주 배정이 언제 됐냐라는 내용입니다. 바로 이날입니다. 이날 이렇게 찍은 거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5월 30일 이전에 폭등이 나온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얘는 신주 상장일이 언제였다? 11월 13일이었다. 11월 13일. 근데 블루엠텍 같은 경우 언제입니까? 5월 30일이죠. 그러면은 이 패턴을 한번 보세요. 11월 13일 전에 강한 상승이 나왔다가 주가 가라앉았고요. 그럼 블루엠텍 같은 경우 우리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블루엠텍으로 돌아갈게요.
이게 무상증자 1대2 비율의 무상증자 패턴에서 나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얘 같은 경우 그럼 5월 30일이 어디 있습니까? 5월 30일 정도면은 10일 정도 남았으니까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정도의 기간. 그럼 여기까지 구간이라고 치고 여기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 안에 뭐가 나타난다? 이런 상승이 나왔다 가라앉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이 2차 본상승 같은 경우 지금 시간이 얼마나 남았다? 5일도 채 남지 않았다. 여러분들 이거 놓치실 겁니까? 제가 정확하게 신호 드리고 말씀드릴 거예요. 1대2 비율의 무상증자에서 강한 상승 구간이 만들어지는 타이밍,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정확하게 짚어드릴 겁니다. 실질적으로 블루엠텍 사면이라는 종목에 빗대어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제가 이 모트렉스라는 종목도 있거든요. 모트렉스라는 종목 한번 보시게 되면 얘 같은 경우 이 뒤로 돌아가면 얘도 무상증자를 했었어요. 근데 보시게 되면 얘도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완전히 똑같은 움직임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보세요. 권리락일 이후에 강한 상승 구간 한번 나와주고 그 다음에 무상증자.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5월 30일 블루엠텍 같은 경우 무상증자 신주 배정이 되지 않습니까? 상장이 되잖아요. 그 전에 본상승 구간이 나올 건데 이때 정리를 해야 된다고요. 이때 본 수익을 보고서 우리는 깔끔하게 정리를 해야지 수익을 보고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신주가 배정이 되면 뭐합니까? 애초에 주가 가치 자체가 희석이 되기 때문에 본 구간까지 돌아오게 되는 경우가 대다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본상승 구간에서 수익을 보고 마무리하는 게 베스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구간에 대한 타이밍, 이전에 추가 매수에 대한 타이밍과 이때 당시 고점 잡히자마자 단기 고점 잡아서 매도 진행할 겁니다. 이거를 대응 전략 자료에 안에 넣어놨다는 거예요. 요거를 나눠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위에 번호 하나 띄워드렸죠. 010-6411-8706번으로 우리 주주분들께서 블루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 블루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전략 자료 나눠드리죠. 이 대응 전략 자료를 나눠드릴 거고 추가 매수에 대한 타이밍과 단기 고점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릴 겁니다. 이 내용들을 알고 계셔야지만 이후에 나오는 상승 구간에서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우리 주주분들 같은 경우 이 본 상승 놓치실 겁니까? 놓치면 안 돼요. 이대로 가면 여러분들 놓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키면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시 한번 잡아드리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무료로 이러한 정보들 제공해 드릴 거고요. 다만 우리 주주분들 제가 뭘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간단하잖아요. 그쵸? 자, 이 대응 전략 자료 안에는요, 추가 매수에 대한 타이밍, 단기 고점뿐만이 아니라 세력들의 움직임을 여러분들 스스로 어느 정도 감지하실 수 있게끔, 다른 종목에서도 이용하실 수 있게끔 세력들의 패턴까지 넣어놨다. 한마디로 기법에 대한 내용들도 넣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러한 내용들을 알고 계셔야지만 이후에 나오는 수익 구간 여러분들 착실하게 확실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블루엠텍 같은 경우 제가 간단하게 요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좀 마무리를 할게요. 정말 중요한 내용인데, 여러분들 제가 블루엠텍을 통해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3000%, 2000%의 수익을 안겨드리겠다라고 확신을 드릴 수는 없어요. 장담을 할 수는 없습니다. 당연히 말도 안 되죠. 근데 확실한 거는 제가 우리 주주분들 300%, 200%의 수익률 최대한 세력들보다 더 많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 끌어드릴 겁니다. 책임감 있게 끝까지 함께 할 거니까요. 우리 주주분들 이 대응 전략 자료 꼭 받아가세요. 구독과 좋아요만 누르시고 문자 두 글자 남기셔서 받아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까지 좀 설명을 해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선물 나눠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할 겁니다. 여러분들 시청 중이신 영상 하단에 링크를 하나 넣어놨습니다. 이 링크를 자 보면은 이 링크 클릭하시게 되면은 바로 이런 화면 나오게 되는데, 자, 우리 주주분들 여기서 딱 두 가지만 남겨주세요. 연락처 적어주시고요. 아래에다가 정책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뭘 나눠드리고 있습니까? 22년도 대선 당시에 폭발적인 상승 흐름 가져왔었던 이 매집주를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가고 있고요. 사실상 끝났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 30% 수익 아닙니다. 최소 300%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가져왔다라는 거, 심지어 정책 매집주의니까 더욱더 믿음이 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종목 당연히 무료로 나눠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전부 다 받아가세요. 아시겠죠? 자, 이거 못 믿는 주주분들 위해서 영상으로 만들어 왔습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 조기 대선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국장에서 이 수급이 엄청나게 몰리고 있는 섹터가 바로 정치 테마 쪽인데요. 지금 이 정치 테마 섹터에 굉장히 많은 수급이 몰린다라는 건 이전에 다른 관심을 많이 받고 있던 섹터들에서 이 수급이 빠져나오고 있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상황 속에서 이 다른 종목들은 죽어가고 있는데 계속해서 집중받고 수급이 몰리면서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주는 종목들이 많이 있죠. 근데 그마저도 이제는 힘을 조금씩 잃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러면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인물 다음엔 뭐가 나옵니까? 바로 정책주가 나오죠. 자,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이제 이 유행이 다 지나가는 수급이 빠지고 있는 정치 테마가 아니라 정책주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좀 나눠드릴까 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좀 자료를 준비해 놨습니다. 근데 이 자료들 자체는 우리 주주분들이 뭐 알고 있으신 내용들이 좀 많이 있을 수 있어요. 알고자 하면. 근데 이게 아니라 정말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 오리엔트 전공을 먼저 보겠습니다. 우리 주주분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정책 테마주가 아니라 인물, 정치 테마주, 이재명 대표의, 이재명 후보의 관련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주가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다가 결국에는 밀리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뭔가 주가 자체에 문제가 있다라기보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급이 빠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정치 테마에서 정책주로 수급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현 구간, 이 구간을 잘 보셔야 돼요. 매집을 통해서 세력들이 주가 띄우고 매집을 통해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횡보 구간 만들고 진짜 슈팅을 만들어냈지 않았습니까? 근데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보여드릴 정책 테마주도 굉장히 유사하다라는 거예요. 자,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방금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보여드렸던 흐름 굉장히 유사하지 않습니까? 한 번에 강한 상승 이후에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렇죠. 횡보 구간 만들고 이후에 슈팅을 쏘기 바로 직전이라는 거예요. 수급이 몰리고 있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자, 세력들 같은 경우 항상 미리 들어가서 준비를 하고 있고 수급이 터져 나오는 타이밍에 진짜 엄청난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흐름 미리 받아보셔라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 이전에 한번 상승을 보여줬었습니다. 이건 언제였습니까? 이거 22년 대선 때였어요, 여러분. 22년 대선 때 이 정책주로서 관심을 받으면서 주가가 엄청난 폭으로 성장을 했었고요. 그 이후에 재료 소멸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하는 추세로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세력들 같은 경우 똑같이 슈팅을 만들어냈고 상단 부근에서 횡보 구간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이 이후에 안 봐도 뻔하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 이거 받는 방법 어렵지 않아요. 지금 여러분들 시청 중이신 영상 하단에 제가 이렇게 링크를 넣어놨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고 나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우리 주주분들이 딱 두 가지만 작성하시면 돼요. 연락처 적어주시고 아래에다가 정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이 정책주 여러분들 위에 남기신 전화번호로 제가 문자로 그 종목 이름 말씀드릴 거예요. 그 종목에 대한 정보도 같이 넘겨드릴 거니까 그거 확인하신 다음에 우리 주주분들 같이 대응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엄청난 수익 낼 수 있는 이 정책주 우리 주주분들 무료니까 전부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